큐.
이번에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.
전에도 했는데.
아니야, 안 했어.
그래, 해봐.
옛날 어느 마을에 아주 먼 옛날 이야기였어요. 그런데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살아 있었어요. 그런데 마녀가 나타났다. 그런데 수리수리 마수리하고 할머니로 변해버렸지. 그런데 이거야. 이게 나타났다. 유술제방. 이거 내가 진짜 아끼는 거.
소리가 안 들리는데?
이제 유튜브 퀴즈 하자.
이제 올려도 돼?
응.
그래, 안녕. 인사해줘야지.
안녕.
잉크.